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?
음, 얼굴이 커진 느낌?
네, 얼굴이 좀 커져요.
음. 변형이 있냐면 원래 얼굴은 계란형이야.
네. 음,
볼이 꺼져서 그래. 볼이 꺼져.
음, 여기가 아,
어, 볼이 꺼져. 그러니까 여기는 더 두드러, 광대는 더 두드러지고.
응.
그래서 아직 젊은데도 얼굴에 탄력이 없는 느낌은 그런 비대칭, 좌우 불균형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이야. 이 부분을 해결할 거예요.
조금 별로. 음,
음. 어, 그런 것들을 너무 좋아해요. 아직 그 젊은 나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성향으로 아로마 이 테스트에서 나타났어요. 이런 친구들은 굉장히 이 자존감이 있고 자기 스스로 그, 그, 뭐랄까 자기가 뭔 개척하는 정신이 뛰어나기 때문에 어, 선두에 서서 항상 앞장서야 되는 스타일이야. 어디 직장생활보다는 자기 사업을 해야 되는. 그래서 스트레스가 많겠지. 일이 항상 산재해 있고. 그래서 어, 이런 친구들은 조금 항상 좀 자기 몸을 돌보는 시간이 필요하고, 지금 현재 내 몸의 불건강한 상태는 뭐냐면 내 몸의 산소 농도가 많이 떨어져 있다. 아마도 스트레스 있는 것 같아. 여러모로.
음,
그리고 또 운동 부족인 것 같아. 지금 계절상 운동을 좀 못했었나?
네.
음, 그래서 깊은 호흡이 안 되는 거죠. 폐활량이 약해져가지고. 그리고 피부 타입은 평소에 어때요?
요즘 들어 엄청 건조하고,
그리고 염증기 많았었는데.
네, 염증은 좀 많이 내려왔어.
음, 그리고 어쨌든 지금 염증을 그, 그래도 가지고 있는, 워낙에 여드름이 엄청나게 많이 났던 피부 느낌? 모공이 좀 많이 열려 있다. 이 볼가 쪽으로, 이마 쪽으로.
음, 음, 막 늘어지고.
음, 그럼 그거는 이제 탄력이 없어가지고 쫀쫀하게 잡아주면 좋아질 것 같고, 그래서 기본으로 블렌딩을 염증이 있기 때문에 칼렌듈라 들어갈 거예요.
음,
캐리어 오일. 그다음에 보습력을 위해서 굉장히 건조하니까 아보카도가 보습력 잡는데 아주 효과적이거든. 노폐물도 빼면서 두 가지를 잡아요. 그리고 마카다미아는 적극적으로 순환을 시키는 거예요. 굉장히 순환이 효과적인, 되게 가벼우면서도 많은 양을 넣어도 쑥쑥 다 들어가.
음,
이 세 가지 캐리어 오일 넣고, 얼굴에 톤도 조금 누리끼리 해. 그래서 누리끼리한 걸 잡기 위해서 레몬 들어갈 거고요. 그다음에 우리 친구가 약간 체력이 조금 떨어져 있는 것 같아.
음.
음, 그래서 아까 잠재의식에서도 구 번을 골랐는데 얘가 굉장히, 어, 재생에도 효과적이면서 활성화를 시켜주는 그런.
구 번이 향이 되게 좋- 제일 좋더라고요.
음, 어, 그래. 그럼 그거 이걸 그, 들어가야겠다. 그렇고 얼굴을 탄력을 잡기 위해서 기본적으로, 어, fennel sweet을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그냥 가장 기본 베이스 frankincense 재생이 효과적인. 그래서 총 일곱 가지 블렌딩을 해서 얼굴 관리 들어갈게요.
네.
음.
자, 캐리어 오일 마카다미아. 이거는 두 스포이드 들 거예요. 이건 많은 양이 들어가도 다 들어가. 쑥쑥쑥. 굉장히 가볍고. 이 아보카도는 한 스포이드. 약간 무거운 느낌이 더 들어요. 굉장히 걸쭉한 느낌이. 캐리어 오일 칼렌듈라. 예민 피부에 탁월해. 약간 색깔이 보라, 이 오렌지, 노란, 음, 이런 색감이 있어요.
음.
색감이 있죠? 음. 이게 이 많은 양이 다 들어가요. 혈관 타고 다 들어가. 거의 음, 한 방울씩만 넣을 거예요. 완전 엑기스예요. 블렌딩 한 개. 그다음에 fennel sweet. 탄력에 굉장히 효과적인. 미스트도 제가 이 토너에서도 이 fennel sweet 활용했어요. Frankincense. 자, 이걸 다 흡수시켜서 예뻐지게 할 거예요. 앉았을 때하고 일어났을 때하고 약간 차이는 틀려. 네, 아무래도 젊은 친구라 유연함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앉아서 비대칭이 심하게 보이진 않네요. 자, 위에서 찍어봐 주세요. 자, 를 이제 이 쇄골 라인은 다 지금 굳어져 있어요. 아로마 투입시켜가지고 아로마가 도움을 좀 많이 줄 거야. 어깨에서 올라와서 여기까지 연결되거든요, 근육이. 그리고 자, 왼쪽은 이 흉쇄 부분이 별로 안 잡히죠? 너무 느슨한 것도 문제예요. 그래서 지금 탄력이 다 꺼지고 이쪽이 쭉 흘러내리는 느낌이 있어요. 확 up 돼야 되는 거지.
음, 그래도 어느 정도 몸 관리하는 사람 기준으로 얼굴 경락은 언제 받는 게 좀 좋아요?
음, 음, 음. 주, 어, 좀 주기적으로 받아주면 좋지. 단순히 얼굴 교정하는 차원만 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자생력을 좋아지게 하는 거거든.
음.
몸이 아무리 좋고 요가 선생님 뭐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에서 몸이 다 좋고 막 균형 있는 사람도 얼굴은 균형을 잡기 어려워요. 왜냐면 내 몸은 완벽할 수가 없거든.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거야.
음.
흉쇄 부분과 함께 쭉 이완시키고 이 쇄골 쪽으로 쭉 이완시키고, 이제 알고 보면 두피랑 연결돼서 이 두피 라인 담경락에도 굉장히 굳어있는 걸 느낄 수 있어. 딱딱하게 굳어있잖아. 느껴지지?
응, 응, 네.
딱딱하다는 거. 그치? 이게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야. 다 굳어있는 거야. 그러면 여기까지 이게 담경락이 이렇게 흘러가거든요. 굉장히 대표적인 부분이에요. 그래서 굳어있는 것들을 제대로 풀기 위해서는 이 라인을 따라서
어, 근데 얼굴 경락 엄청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?
음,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여기 턱 라인이 너무 안 이뻐. 그죠?
음,
음, 턱 라인 잡아야 돼. 이 아로마를 흡수시키면서 효과를 발휘하면서 할 거예요. 기본으로 지금 얼굴 교정은 어느 정도 다 해놨기 때문에
그래도 오랫동안 안 받은 것 치고는 유지 잘 되지 않았어?
음. 음. 음, 그래도 유지가 잘 되네. 음.
한 일 년 안 받았나?
완전 사각이었는데, 많이 사각이었는데, 여기도 꺼지고 약간 땅콩형 느낌이었는데, 이 광대 밑에 림프절이 많이 고여있는 게 굉장히 이게 문제구나, 이게.
응, 응.
음. 이 부분이 이결을 좀, 이거를 좀 해결합시다. 그 남은 아로마를 더 투입을 시키면서 이 고보습 모델링으로 진정도 시키고 보습력도 높이는 거예요.
아, 오.
음. 자, 이제 탄력 토너 마무리할게요. 톤 많이 이뻐졌다.
향이 너무 좋네요.
음, 너무 좋아. 탄력 더 살아나라. 쫀쫀해지라. 이제 마무리로 선 차단이 어느 정도 될 수 있도록 블렌딩을 해서 크림 만들었어요.
그게 돼요?
선크림, 음, 음, 만들면서.
선크림 기능이 되는.
하고 나서 변화는 오른쪽으로 단축이 너무 많이 돼 있어서 여기가 되게 좁았거든요. 많이 맞춰줬어요. 좌우 밸런스가. 좁았던 것이 약간 오그라드는 느낌이 있었어요. 얼굴 전체적으로. 그래서 그리고 턱 라인이 과하게 이쪽으로만 씹어서 경직이 되어 있었는데 조금 탄력이 더 살아나게, 음, 이렇게 됐고, 자, 이쪽은 특히 왼쪽 교근을 사용하지 않아서 패인 느낌이 있었는데 많이 좋아졌어요. 그리고 왼쪽 눈이 떠지지 않고 이렇게 더 작게 보였거든요. 얼굴 라인은 어떤가요? 굉장히 날렵해졌죠. 거의 사각형 얼굴이었는데 네, 완성했습니다.